그냥 알아서 그냥 뭐 하고 싶은 말 하세요. <laughs> 레인앤, 레인앤 선반 지금 달고 있어요. 달고 있는데 X하고 Y축 달고 있습니다. 이게 선반 자체가 Y축을 여기다 달게 되는데 이 폭이 좁다 보니까 D타입으로 가고요. 이 뒤에도, 뒤에는 이제 이런 타입으로 가네요. 그리고 이제 카운터는, 카운터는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부착을 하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밀링 같은 경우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달았어요. 이렇게. 아, 기계가 밀링이든 선반이든 오래된 기계는 디지털 달면은 또 오래되지가 않은 것 같고 쓸만한 기계로 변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, 듭니다. 이렇게 디지털이 달리면은 이렇게 보이네요.